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축복하면서 시작하세요. 가족들을 축복하시면서 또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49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마지막 준비를 하자. 그러니까 마무리 준비를 하자입니다. 창세기 49장 33절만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여러분 마지막이 좋아야 돼요. 저는 이제 풀러에서 공부할 때 리더십 수업 중에 주제가 바로 finish well이었습니다. 마무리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이제는 카리스마 리더십이 아니에요. 굉장히 뜨겁고 열정적으로 사람들 군중을 모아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리더십들이 이제 finish well, 마무리를 잘하자는 거예요. 이제 그 수업을 들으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이삭도 이제 오늘 말씀은 야곱이 이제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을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도 좀 준비를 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자신의 인생을 두 가지로 정의를 내렸어요. 창세기 47장 9절에 보면 자신의 인생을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나그네의 삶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나그네의 삶을 130년 동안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 정확하게 알게 된 거예요. 130년을 살면서 아하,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것이죠. 자신의 연약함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성도 깨달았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한다는 걸 깨달았을 거예요. 여러분 깨달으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과 멀어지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는 이미 원수일 때부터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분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이제 자신의 인생을 다 돌아보니까 하나님은 이런 이런 분이다라는 걸 깨달은 거죠. 여러분, 이 땅은 나그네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니까 너무나 힘들게 사는 거예요. 정말 아둥바웅. 그러니까 이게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야 되고요. 가고 싶은 거 다 가야 되고요. 여러분, 가지고 싶은 거요? 못 가지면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 백성들은 다르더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우리 선배들도 많이 봤잖아요. 다르더라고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닌 것을 믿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래요. 더 좋은 게 생기면 그 전의 것은 가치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면요, 이 땅에서 누렸던 것이 누린 거라고 생각도 안 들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아주 천국 생각만 해도 정말 흥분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에덴 동산이 그래서 우리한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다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과 함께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었던 곳이에요. 여러분, 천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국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실 때 이 땅이 전부라고 매이지 마십시오. 그래서 뭐가 조금 안 되고 힘들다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거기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은 분명합니다. 영혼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 찾는 것이지 내가 이 땅에 왕국을 세우고 살아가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은 특별히 이 땅에 매이지 마시고 나그네의 삶이라 생각하시고 여유 있게 사시길 축복해요. 또 한 가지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지금 야곱이 애굽에 온 것이 130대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는 날이 147세예요. 그러니까 17년간 세겜 땅에서, 애굽 땅에서 요셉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17년간의 삶이 참 어떻게 보면 휴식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130년 동안 정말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 17년은 좀 여유 있게 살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의 어른으로서 자신의 가정을 다시 돌아보고 또 축복하게 하시고 이렇게 믿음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런 시간들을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하나님은 여유 있는 시간을 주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을 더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여러분 점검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에게도 누구에게도 언젠가 마지막 날이 올 것을 기억하시면서 마지막 날을 준비한다면 여러분 오늘의 삶이 가장 굉장히 가치 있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이 계속 쌓여서 내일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지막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을 준비하시면서 오늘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수업 중에 교수님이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장례식 때 사람들이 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냐, 이런 걸 한번 생각하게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마지막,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마무리를 하고 또 천국으로 갔을 때 남아있는 사람들 여러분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을 미리 좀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오늘은 조금 더 보람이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벽돌을 하나 쌓아놔야 내일 그 벽돌 위에 또 다른 벽돌을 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무것도 해놓지 않으면 내일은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무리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성심성의껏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예배자의 삶을 여러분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마지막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칠 때에 여러분들의 입속에서 불평이나 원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감사했습니다. 정말 은혜의 삶이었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님 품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마음으로 축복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언제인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준비하지 않으면요, 막상 그런 시간이 다가왔을 때 그냥 당황하고 그냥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입속에 축복의 메시지가 늘 넘쳤으면 좋겠어요. 야곱은 마지막을 맞이하면서 자녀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축복을 해요. 그런데 축복만 하지 않아요. 예언도 합니다. 아하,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축복도 하지만요, 예언도 합니다. 예언의 말씀들이 이미 우리 성경 말씀으로 66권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어떻게 될 줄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을 축복하실 때, 또 예언하실 때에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또 예언의 말씀, 후일에 너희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까지도 말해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어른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나에게도 언젠가 마지막 날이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시면서 오늘 좀 더 가치 있게, 오늘 좀 더 부지런하게, 오늘 좀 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게, 오늘 좀 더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하신 그 기쁨을, 능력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할 수 있는 믿음 주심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혼자 신앙생활에 전념하지 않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주여 공동체를 주신 것 감사하고, 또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마지막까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여 예수님 때문에 시작한 이 목회가 예수님의 인도하심으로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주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마지막까지 전하는 아버지 또 죄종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도 아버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아버지 영접한 우리 성도들이 마지막까지 영접한 삶을 살게 하시고 마지막 그 순간까지 정말 예수님을 아버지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정말 세상 가운데서 삶 속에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하신 그 능력을 아버지 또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하나 우리 성도들이 자신들이 복을 받았다는 것을 믿게 하셔서 정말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아버지 축복할 수 있는 특권을 아버지 이게 멈추지 않고 축복하게 하셔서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풍성한 은혜 가운데 세상을 축복하면서 아버지 세상을 위해서 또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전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오늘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잠을 이루기 전까지 주여 오늘도 정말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도록 마무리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고 정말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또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주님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